안녕. 우와, 잘생겼네. 맞네, 소가. 엄마 소, 소가족이다. 일로 와봐요, 아저씨. 네. 진짜 온다. 어머, 어머, 진짜 온다. 어떡하니? 어머, 진짜 온다. 안녕. 자, 잘생겼다. 진짜 온다. 와, 세 마리 나왔다. 갈 수가 없어. <laughs> 무서워서. 안녕. 와, 참 두엄 냄새가 엄청 많이 나네. 아, 잘생겼다 얘. 안녕. 잘 있었어? 한번 찍어볼까? 어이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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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쿠. 안녕. 안녕. 너 뿔도 났다? 뿔도 났다? 어이구, 잘생겼네. 뿔도 났다? 어이구. 오. 우와. 오, 콧바람 너무 세. 푹푹하다. 안녕. 와, 잘생겼다. 이쁘다. 얘도 이쁘다. 마음에 들어? 얘가 이제 카메라 빨을 좋아하네. 아이고, 아이고, 그랬죠? 어이구. 아이고. <laughs> 저기서 뭐 하슈? 인농아 보슈. 오줌 싸는 소리예요. 이거 소가 오줌 싸는 소리. <laughs> 클로즈업 해줄까? 얘가 제일 아주 친화력이 좋네. 안녕. 가까이 왔어. 어이구. <laughs> 저 오줌 싸. <laughs> 소 오줌 싸는 거래. 소 오줌 싸는 거. 얘는 조금 작네. 안녕. 얘는 황소다, 황소.
안녕. 얘는 좀 작아. 얘가 좀 커. <laughs> 잘 있어. 또 놀러 올게. 안녕.